열 발이면 되겠죠? 총. 안녕. 감히 어디서부터 날 때리고 있었어. 아이고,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제가 나쁜 놈입니다. 아무것도 없군. 제가 나쁜 놈입니다. 우울증 걸리겠는데 이러다. 뭐 안에 더 없겠지? <clears throat> 자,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여기 완전 노다지네? 잠시만. 일단 이건 나중에 가져가자. 칼도 나중에 가져가고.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와, 다음에 또 와야겠는데 여기? 아이고, 왜 이렇게 물건이 많아 이렇게. 약품도 있네. 왜 없다고 구라쳤어. 그래서 무슨 소리 나는 거지? 아, 바람에 흔들리는 거구나. <clears throat> 다음에는 총 하나만 들고 와야겠다. 와, 왜 이렇게 많아? 잠시만. 하나 빼고. 와, 여기 재료가 엄청 많은데? 딱 총알. 가져갈 수 있는 거 다 가져가. 됐어. 장비가 필요해. 열쇠, 락팩이 필요하겠구나. 가자. <clears throat> 여기 차량 정비소가 노다지였네. 다음에 바, 빨리 와야겠다.
누가 여기 털 수도 있으니까 총은 가져야겠죠? 보리스가 돌아왔습니다. 삼십이 일. 오늘 밤도 조용했다. 이성의 이름? 어, 망했다. 큰일 났다. 이야기 좀 해줘. 이성을 잃었대. 아픔? 야, 얘 또 아파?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잠시만. 일단 온도부터 하자. 온도부터 하고 너 일단 일로 와봐. 요리 좀 만들어. 이성 잃어, 아, 안 움직여. 이성 잃어가지고. 일단 요리, 요리. 얘 통조림 줘. 요리하기, 요리하기 좀 오래 걸리니까. 그렇지. 너도 통조림 먹어라. 와, 이성 잃었는데? 멘탈이 깨졌는데? 얘? 할아버지로 가야겠는데? 움직일 수가 없네. 이야기 좀 해줘. 아이고, 얘 어떡하냐 얘. 아, 멘탈 나가서 어떻게 하냐. 많이는 가져왔는데 멘탈이 엄청 나갔네요. 당분간 안 털어도 되겠다 이거. 와, 이봐 보리스, 방에서 미안한데. 아이고, 잠시만 기다려. 어, 잠시만 기다려. 어, 좀 멍상 때리고 있어. 자, 내가 좀 많거든. 어, 자네한테 좀 팔게 좀 살게 좀 있지 않을까? 어차피 이거 무기 있어도 못 만들어. 그쵸? 있어도 못 만, 못 만들거든요. 재료가 없으면. 안 된다고? 물 없냐? 안 돼? 안 돼, 이걸로? 좋았어. 일단 거래. <clears throat> 줄 게 좀 많은데 총알은 좀 필요하고. 보석, 아, 보석이 있었지. 좋았어? 딜을 좀 하자. 농담하는 건가?
안 돼? 짜다, 아저씨. 좀 짜다. 나 술, 우리 술 안 마시니까 너 다 가져. 담배도 안 피우는 것 같은데? 통조림으로 때우자. 이건 안 되네, 또. 좋았어. 그 다음에 화약도 있어봤자 소용없거든요, 지금. 아예 다 사버리자. 야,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 화약이? 쓰레기인데, 그러면? 흔해 빠졌으니까. 이건 흔해 빠졌니? 이거는? 흔해 빠졌어? 이거는 뭐든 준다고? 담배 좀 있, 있고. 됐어, 관심 없어. 사라져. 이야기, 이야기 못해? 야, 이야기 어떻게 하냐고. 이야기 좀 하자. 아, 아픔이구나. 약 먹자. 아, 이야기하다가 중간에 나가면 안 되는구나. 슬픔. 얘 피곤한데 어떻게 하냐? 야, 어떻게 하냐 얘. 이- 멘탈 이러는데 어떻게 하냐? 일단 음식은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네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지 얘 멘탈을 회복하는데. 이성 잃어가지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어? 갑자기 비난하는데? 빨리 얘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됐어. 어, 이건 뭐죠? 강화문. 오, 이거 어, 만들어야겠다. 강화문. 강화문 하면은 괜찮겠지? 이거 뭐죠? 아, 이걸 만들 수 있구나. 온도계도 온열등? 식물이 자랄 수 있다. 혼합기. 이거 만들자. 지금 대화 어차피 못하니까 만들어서 이걸 또 업그레이드 좀 시키죠.
얘 나가면 안 되겠다. 얘 이성 잃어가지고. 일단은 재료도 많기 때문에 최대한 안 나가겠습니다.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야, 잠시만요. 아니야. 왜 그러니 너. 너 왜 그러니? 뭐하니? 좋았어. 됐어. 일단 가가지고. 얘 대화 안 되냐 얘? 업그레이드 이거, 이거 시키자. 아, 부족해? 그럼 여기 가봐. 안 되구나. 음식을 만들어 놓자. 땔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음식을 만들어 놓고 땔감은 아직 있고. <clears throat> 보리스가 멘탈이 거의 유리급이네. 이야기 어떻게 못하나? 뭐 이거 뜨게 하는 법 없나? 자네 괜찮나? 뜨게 하는 게 없, 없는데? 오른쪽 눌러도 안 되고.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어, 약품도 만들 수 있네요. 일단은 뭐 만들어봤자는데 담배를 만들어? 설탕은 조금 있고. 아, 이걸 어떻게 한다. 이성을 잃었는데 막 죽이는 거 아니야? 막 할아버지 막 죽이는 거 아니야? 오, 보리스 대체 왜 그래야만 한 거야? 이 손이 문제지, 이 손이. 일단 이야기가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이야기 아까 중간에 나와가지고 다시 뜰 줄 알았는데 안 뜨네. 아쉽게도. 일단은 온도계는 만들었고 이거 만들어 놓을까? 온열등? 이거 만들어 놓자 일단. 시간 남으니까. 아파? 이거 이제 은근히 적어가지고 이제 아껴 써야 되는데. 권총도 팔아버려야겠다.
자, 최후의 날로 갑시다. 이성을 잃어가지고 잠을 자야 되네요. 일단은 얘가 수비를 하고 삼십삼 일. 아이고, 이제 배고파? 일단은 밥부터 먹자. 이성 잃었어? 못 움직여. 와, 잠, 잠자면 안 되겠니? 야, 어떻게 안 되네 얘. 얘 일단은 얘 뜨끈한 밥부터 주면 안 되겠니? 뜨끈한, 뜨끈한 밥부터 주렴. 얘 밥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너도 밥을 먹자. 조금 아픔, 슬픔, 피곤함. 그리고 애기 됐네? 이야기는 일단은 할 거 다 하고 하죠. 왜냐면 또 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야기하다가 나가버리니까. 약을 이거 먹자. 이걸 먹어야 되네, 알약을. 기분이 나아질 거야. 슬픔, 피곤함. 일단 잠을 자죠. 이야기 해도 아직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또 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고기, 고기, 고기부터. 봐봐요, 이렇게 온다니까요. 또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애들이 왔네. 좋습니다. 다시 설치하고. <coughs> 아이고, 올라가자. 이래서 이야기하면 안 돼. 왜 그러니 얘들아. 사탕 없단다. 할로윈데이 아니란다. 어머니가 편찮으세요. 저희 좀 도와주세요. 이게 필요해요. 다음 기회로 미루죠. 괜찮을 거야. 거절하진 않았잖아. 미안하다. 없다 나도 이거. <laughs> 나 이거 파밍 갈 수가 없다 이거. 자, 할 게 없고, 자, 이야기를 걸고 저는 잠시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가 끝났군요. 아, 드디어 끝났네. 아, 이제 아직도 이성 잃었어? 너 좀 자라 이제. 아, 얘 어떻게 하냐? 얘, 얘 이성 찾아야지 저 약 구하러 갈 텐데. 일단은 먹을 거는 걱정 안 해도 되고, 뭐 보안도 걱정 안 해도 되고. <clears throat> 일단은 이성 이름. 아, 이성 이름인 거 어떻게 하냐 이거 진짜. 일단 최후의 날까지 가자. 계속 자네. 슬픔, 피곤함. 안 사라졌어 피곤함? 경계. 대기. 추위를 이겨냈습니다. 와, 드디어. 와, 드디어 봄이 왔네요. 아닌가? 선잠을 잠. 아, 우울함. 아, 우울하네요. 일단 잘 수는 있어요. 어, 다행이다. 빈둥거릴 시간이 없어. 그럼 이거나 해.
그 아저씨 와야 되는데. 일단 이거 안 켜도 되잖아 어차피. 피곤하니까 주무세요. 배고프니까 밥 드시고요. <clears throat> 애들 또 오는 거 아니야? 와, 그래도 움직일 수 있어서 다행이다. 우울해? 필터가 두 개 있으니까 물을 미리 만들어 놓자. 이거 하자마자 깨긴 깨겠는데? 자, <clears throat> 일단 일로 가고요. 재료가 없어가지고 일단 나무로 땔감을 만들어 놓고, 땔감 좀 만들어 놓고 나머지 재료만 구하면 되겠다. 눈이 아직도 있네? 추워진다고? 십삼 도인데? 하루 더 쉬어야겠다 얘. 안되겠다. 아이고, 이거 할아버지가 고생 많이 했네. 보리스 멘탈 챙기려고. 자, 설탕은 없고 담배를 만들어봤자 뭐 어차피. 음, 만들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업그레이드. 재료가 부족하다. 자면 안 되겠니 너? 피곤하지 않아? 왜? 손 잤잖아. 그럼 담배나 만들어. 이거 하나 만들고. 아무, 아무 의미 없어? 의미가 없다니. 그걸로 어? 먹고 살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처음에만 캐릭터가 랜덤인가? 나중에 선택하는 건가? 좋아요. 일단 하나 만들었고, 담배는 두 개만 만들죠. 어차피 얘 잠 안 자니까. 슬픔, 우울함, 서로 이야기 좀 해야겠다. 일어나면. 이게 배고픈 게 어느 시점 지나니까 이제 또 배불, 배고프지 않네요. 감각이 없어요. 아까 나 엄청 배고팠는데 감각이 사라졌네요. 안 먹으니까. <clears throat> 이건 절대 끝나지 않을 거야. 할아버지 많이 주무시는데? 피곤한, 진짜 피곤한가 보네. 약간 간디 플러스 수염, 수염인데? 좋았어. 보리스. 안톤 보리스. 이야기가 필요해. 기다려, 할아버지 나올 때까지. 의자는 부셔버렸고 만들 건 없네요. 이것도 뭐야? 알, 알코올 증류기? 알코올 증류기가 추가됐고, 강화문. 강화문부터 해야겠다. 아, 구멍난 곳과 깨진 창문을 막았다면, 막았죠, 다. 막, 막았으니까 안 뜨겠죠? 라디오나 들어, 그러면. 자, 주파수를 찾아보자. 음, 날수록 따뜻해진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기쁩니다. 클래식 음악. 신선한 채소는 점차 귀한 상품이 되고 있습니다. 아, 채소가 귀해져? 그럼 비싸겠다. 분석에 따르면 야채값은 앞으로 폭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야채값. 야채값이면은 그거죠. 음식 두 개 만들어주는 세트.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 됐습니다. 아, 다 됐네요. 뭐 만들 것도 없고 뭐 할 것도 없어가지고. 이거 먹을래? 다, 둘 다 담배 피우는 것도 아니라서 담배가 소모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열여섯 개랑 두 개, 열여섯 개, 두 개, 여섯 개. 야, 할아버지가 빨리 일어나야지 이야기를 하는데. 술 좀 마실래? 너? 술 좀 마셔라. 술 마시고 자라. <clears throat> 취함. 자라 이제. 이게 필요했어. 얘 슬픔을 술로 없애네. 그러고 보니까. 얘, 얘를, 얘가 마실걸 차라리.
이제 피곤함으로 아니구나, 얘구나. 선장. 이 할아버지 언제 일어나? <laughs> 할아버지 언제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또 잠은 못 자네요. 자고 싶진 않다. 취했네요. 일단 할아버지 앞에 있고. 할아버지 안 일어난다. 어, 일어났어. 이야기가 또 안 되네요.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시간 그냥 보내야지 뭐. 취했으니까 자고 할아버지가 경계 쓰자. 이십, 삼십오 일. 우린 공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총이 많죠. 다섯 발로 끝냈습니다. 자, 할아버지 드시고, 드시고, 우울함, 숙취, 배고픔. 술이 할아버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할아버지가 일단은 음식을 만들어 놓고, 야, 통조림 있으니까 통조림 먹어라. 아껴야지. 다 먹고 둘이 이야기 좀 하자. 됐어. 우울한 것 좀 없애고, 슬픈 것도 없애고, 토닥토닥. <clears throat> 이제 앉아서 이야기하겠죠? 제발 보리스, 포기하지 마. 너무 힘들어 버티는 게. 알아 알아. 하지만 우린 나아가야 해. 희망이 없어. 하지만 뭐라도 해볼게. 누가 말한 거지? <laughs> 소지품에서 음, 이십 개. 이거 두 개 팔면 되겠다. 그 상인 안 오나? 잡상인? 와야 되는데 이야기 끝나면 딱 해보죠. 잡상인이 와야 팔 것도 팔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나중에 허브밭을 만들까? 뒤편에 만들면 되겠죠? 여기 막혀있으니까. 허브밭, 허브밭 할 때 뒤편에서 만드는 거 아닌가? 아니면 인공적으로 만드는 건가? 아이고, 왔네요. 기다려. 이야기 끝날 때까지 기다려. 대화 중이거든. 조금 아픔.
알아, 알아, 기다려. 어, 그냥 가는 거 아니지 뭐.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려야지. 사람이 말이야. 자, 일단은 조금 아픔이네요. 슬프니까 약 먹고. 아프니까 약 먹어. 일단 할아버지. 어, 내가 총을 줄 건데 네가 줄 수 있는 거 다 줘봐. 야채가 비싸니까 야채를 빼고. 됐어? 안 돼? 이게 끝이구만. 자, 그 다음에 내가 권총을 줄 거야. 권총 줄 거니까 자네가 또 안 돼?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거래. 총이 비싸긴 비싸네. 눈 희귀한데 이거 사지 않을래? 흔해 빠졌다고? 날씨가 지났는데? 이거 진짜 쓸모가 없는데? 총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총알 만드는 그거를 또 만들어야 되잖아. 일단은 차라리 이걸로 총알을 사자. 어, 필터는 사는 게 좀 아닌 것 같고 좀 아껴야지. 나무. 좀 짠데 이, 이 사람 좀 짠.